안녕하세요. 홍대유 조교사입니다. 오늘이 사월 이십삼일 수요일, 아, 새벽 조교 현장입니다. 오늘 또 오전에 출마 투표하고 오후에 출마 등록하고, 아, 오늘 바쁜 날입니다. 이 어제 저녁에 어제 비가 많이 왔잖아요. 어제 비가 많이 와서 그런지 지금 경주로가 굉장히 불량 상태예요. 경주로에 물이 흠뻑 젖어 있거든요. 근데 날씨는 말타기에 딱 좋은 날씨네요. 어, 화창하고 이 좋은 날씨여 가지고 말타기는 우리 조교사, 기수, 관리사들 일하기는 굉장히 좋은 날씨입니다. 주로 안에 연습 발주기인데 여기서 새벽 훈련하면서 말 스타트도 끊어보고 들어가는 연습도 해보고 그런 훈련들을 새벽에 하거든요. 이신호 조교사가 어딨냐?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날씨 좋네.
네.
어? 아이고, 피곤하지 않아? 나는 엄청 피곤하네.
<laughs>
<laughs> 어?
일찍 일어났어요.
제주도 갔다 오면 피곤하긴 피곤하네. 어?
예, 뭐 힘들긴 한데 오늘은 좀 제가 뭐 이렇게 몸이 좋아졌나?
아, 푹 잤구나.
예, 어제 기절, 기절.
기절했어?
예.
어. 아, 나 위에 망아지 타는 거냥 계속 망아지 보다가 늦게 내려왔네.
아, 그, 예, 그러시네요.
우리 망아지 한 마리가 있는데, 이게 역시 장수에서 주행 심사까지 뭐 그거 보고 온 애들은 주로에서 곧바로 타니까 벌써 네 마리 지금 발주 심사까지 다 합격했거든, 여기서.
네. 네. 그쵸. 예. 네네.
이제 좀 쉬었다가 이제 주행 심사 볼라 그러는데, 생망아지가 외산마 들어왔어요, 하나.
네. 네.
그래서 지금 원형마장에서 사월 오일 날 들어와가, 어, 사월 오일 날 들어와서 원형마장에서 지금 타고, 실내 원형마장 좁은 데서 타고, 이제 또 큰 넓은 데 원형마장에 타고 지금 매일 그러고 있네.
아, 생망아지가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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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유, 잘 안 가네, 말들이.
아, 생망아지요?
그렇지, 생망아지니까.
걔는 좀 많이 시간이 걸리겠죠?
어, 그래서,
그 이번에 제, 저기 제주도에서는 아예 그냥 어린 말들도 보고 그 육성 목장 근처도 안 가본 애들, 예, 아예 집을 한 번도 떠나보지 않은 말들 보고 왔잖아요.
어, 어, <laughs> 목장 다니, 목장 다니면 그냥, 어, 태어난 당세마부터 그냥 막 일세마.
네, 그렇죠. 예, 그래서 저도 어제 찍은 영상 이렇게 막 좀 보면서 정리하고 있었어요.
어. 아, 그래? 그래, 우린 참 이 말 보러 다니면 즐거운 것 같아.
예, 걔들 보면서.
푸른 잔디에 말 뛰어노는 거 보면 진짜 그 푸른 잔디에서 말 뛰어노는 거 멋있잖아.
네, 그래서 좀 재밌어요. 예, 그쵸. 예.
어? 그래가지고 거기서 말, 어, 이게 우리 조교사나 되니까 이거 보러 다니지, 이거 일반인이 가 다니겠어.
네, 애들 누워있고 그러더라고요. <laughs> 그쵸.
근데 말, 초원에서 말 뛰어노는 건 진짜 멋있어.
예, 그리고 진짜 그때 말이 편안하게 보이고, 그, 이렇게 사람한테 거부감도 없고, 이렇게 다가오고, 호기심에.
어? 음. 그러니까.
예, 그러는데, 이제 경주마가 되면서 애들이, <laughs> 네, 네, 그러니까요.
<laughs> 변하지. 아, 운동선수가 돼. 이제 운동선수가 되면 이제 승부욕에 넘쳐야지.
네, 눈이 이제 반짝반짝해지죠, 이제.
어?
예,
꼴찌 오면 무조건 그냥 상금 못 벌고 성적 나쁘면 도태되고, 성적 좋으면, 어?
혼나고, 네, 그쵸.
모두의 부러움을 사는 게 말인데.
그쵸. 지금 다 이쁨 받고 아주 예쁘더라고요.
어.
귀엽더라고요.
그리고 목장 다니면 다, 다 사고 싶잖아.
어, 그렇죠. 다 좋아 보이고, 예.
<laughs> 다 사고 싶은데 말 사줄 사람이 있어야 사는 거지.
사람은 없고. 근데 뭐 찾아야죠. 뭐.
아, 그러니까.
이렇게 돌아다녀야 또.
아, 근데 아유, 월요일은 그래도 괜찮은데 화요일날 비 하루 종일 비가 와가지고 그냥 엄청 고생했잖아.
어, 아니, 이게 아침에는 비가 엄청 왔다가 조금 지나니까 갑자기 쨍했다가 다시 막 안개가 꼈다가 다시 비가 왔다가 막, 아, 좀, 이렇게 홀, 혼란스러웠어요.
하루 종일 아니구나. 어.
<laughs>
그러니까 근데 이제 우리가 마사의 육성목장, 교래리에 있는 육성목장, 거기가 해발 사백 미터래네.
예, 예, 네. 네, 그렇구나.
유난히 거기가 비가 많이 오고 그런 것 같아. 날씨가.
바람도 많이 불고, 예.
어, 비도 많이 오고 날씨도 흐리고 바람도 많이 불고 엄청 안 좋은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 어, 우리는 비가 무지하게 많이 와가지고 움직이지를 못했는데 저 서쪽에는 비가 안 와요 그러잖아.
하나도, 예, 그래서 가니까 진짜 비가 안 오고, 오늘 날씨 마냥, 어, 좋더라고요.
어, 그래. 그리고 우리 돌아다니다가 어제, 어제가 화요일 맞지, 어제?
네네네.
어제 우리 저기 글로벌히트, 글로벌히트 태어난 목장 갔잖아.
글로벌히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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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장도 가고, 예, 엄마도 보고, 예, 글로벌히트 엄마,
연학 목장. 어, 거기 사, 거기 사장님은 생산자 겸 마주인데 서울에서 아직 안 올라왔나요?
예.
안 보여? 지인 없는, <laughs> 지인 없는 목장에 우리 가서 글로벌 히트 엄마 보고 왔어.
아유, 아직까지, 아직까지 파티 중이신가 봐요. <laughs> 예, 예.
야, 그, 이 종빈마들이 그냥 순하네, 순둥이네.
네네, 이제, 엄마가 되고 나니까는, 그냥, 네, 모성애가 이제 생겨서,
어, 그래. 야, 글로벌 히트가 뭐 십일 승 했더라고. 십일 승 했는데, 십일 승 했는데 대상주만 여덟 번 우승했고, 그 다음에 상금을 사십일억 벌었어.
맞아요. 사십일억 벌은 건 알아요.
와, 대단하네.
예, 네.
그, 그런 말 보는 것도 즐거웠고, 그리고 그, 그 말, 어, 태어나기엔 엄마 보는 것도 즐거웠어.
그쵸.
그, 그런, 그런 엄마를 우리 한국, 우리 사람으로 치면 신사임당이라 그래야 되나?
신사임당이죠?
<laughs> 글로벌 히트 엄마를 신사임당이라 그래야 되나?
네, 신사임당에.
말의 신사임당.
네네네.
말의 신사임당.
네.
아, 우리 그래도 그 글로벌 히트 엄마 보고 왔다는 게 즐거움이 있더라고.
네, 그쵸.
어, 그 동영상도 찍어 왔는데요.
네.
동영상도 한번 보자고. 어.
네네네, 그래요.
아, 여기가 제주시 교래리에 있는 연학목장입니다. 연학목장. 어, 여기 글로벌 히트가 연학목장에서 태어났거든요. 연학목장에 생산자 겸 마주인 김준현 마주. 생산자 겸 마주거든요. 어, 우리 연학목장에. 그래서 이신우 조교사하고
들어, 들어가 볼까요?
글로벌 히트 엄마인 테미즈 빅트리스를 데리고, 제가 글로벌 히트 엄마래. 저, 제
네.
글로벌 히트 엄마가 건초를 먹고 있다가 우리가 가니까 그냥 우리를 쳐다보고 있네요. 아, 글로벌 히트 엄마가 우리를 환영해 주는 건지. 아이, 안녕.
내가 글로벌히트 애미다.
야, 우리도 영광이다, 야. 너 만나는가. 어?
오,
어유, 대단하네.
안녕.
야, 또 뱃속에 뭐가 있나?
<laughs> 이야, 어, 수, 종비마들은 순해.
네.
아, 진짜.
이제
이야, 영광이다, 우리도.
안녕.
안녕.
<laughs>
자, 나도 요거 한번 이렇게 해줘봐.
네.
어휴, 그래도 영광인데 이렇게 동영상 찍, 오라, 오라, 오라.
네. 어우, 멋있습니다. 저희는 글로벌 히트 잡고는 못 찍지만 엄마라도 붙들고. <laughs>
아니, 글로벌히트 부산에다가 촬영해서 보내라 그러면 돼.
아, 그렇, 그렇죠.
어. 야, 진짜 순하네.
네.
오. 연학목장의 김준현 생산자 겸 마주가, 아, 지금 목장에 안 계시거든요. 안 계시는데도 우리가 오늘 양 하루 종일 비가 오전에 비가 억수로 쏟아졌고 오후에 잠깐 비가 멈췄길래 아, 연학목장 지나가다가 아, 들어가서 이렇게 촬영을 했어요. 아, 우리 김준현 사장이 이해할 거라고 믿으며, 아, 진짜 양 참 이런 우리 조교사 기수, 우리 말하고 말쟁이들이 좋은 말, 또 글로벌 히트 같은 말을 태어난, 태어나게 해준 엄마를 본다는 게 굉장히 영광스러운 자리거든요. 아, 또 이놈 우리가 나오니까 바깥으로 빠지니까 건쳐 먹고 있네. 야, 푹푹 많이 먹어가지고 글로벌 히트, 제이의 글로벌 히트 같은 새끼들을 많이 생산해라. 글로벌 히트 엄마 이신우 조교사 나 셋이서 사진도 기념 촬영도 착하겠습니다. 경주마 목장입니다. 지금 얘들이 일 세마, 이 세마들인데 어, 저런 초원에서 뛰어놀고 있으니 얼마나 말들이 기분 좋겠어요. 이 말들이 이제, 아, 일 세마 넘으, 넘으면서부터 이 육성 목장에 가고 이 세마 넘으면서부터 경마장에 들어오고 하면서 이 경주마로 변신하는 건데, 요 놈들은 망아지거든요. 망아지들이 따뜻하니까 누워서 즐기고 있네요. 얼마나 평화, 평화스러워요, 이 망아지들. 아, 진짜 우리 조교사들이 이런 망아지들 보는 즐거움에 목장을, 목장을 찾아다니고 있고, 또 이리, 이런 말들을 구매했을 때 그 기쁨은 최고입니다. 아, 이놈이 우리가 가까이 가니까 일어서네. 에이, 이리 와라 망아지. 에이, 얘들이 지금 일세마들이거든요. 일세마. 아, 진짜 우리 시청자분들도 목장 이런 초원에 한번 가서 말들을 보면 굉장히 즐거울 거예요. 아, 저한테 자기 데려가 달래네.